네, 어, 약속드린 대로 아리와 큐 앤 에이를 하는 시... 너 벌써 지루해? 야, 이제 시작했어. 정신 차려봐. 어? 아, 큐 앤 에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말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올려주셨더라고요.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고르는데 정말 <laughs> 힘이 들었고, 어, 정말 하나하나 모두 읽었습니다. 아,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 중에서 고른 것들만 네, 어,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좀 본의 아니게 길어지게. 자냐? 야, 자냐? 자면 안 돼. 알았지? 어? 잠깐만 깨어나 있어. 금방 끝낼게. 오케이. 자, 어, 첫 번째. 아리가 사고 친 것 중 탑 파이브요. 아, 지용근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. 아, 또 생각하니까 빡치네요. 아, 다섯 개는 좀 많고 탑 원을 제가 말씀드리면, 제가 음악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음악 듣는 걸 너무 좋아합니다. 그래서, 어, 비싼 이제 이어폰, 헤드폰을 쓸 때가 조금씩 있는데, 하, 빡쳐. 아, 생각하니까 또 제가 정말 큰맘 먹고 샀던 그 헤드폰을, 아, 헤드폰이 아니군요. 이어폰이군요. 화가 나니까 헷갈리네요. 아, 이어폰을, 어, 땅바닥에 놔두고 밖에 나갔다 왔는데, 우리 아리님께서, 우리 비싼, 아주 비싼, 이 새끼야, 비싼 아리님께서 아주 갈갈이 찢어 놓았던, 물어 뜯고 해가지고, 예, 산지 얼마 되지 않아서 버렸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슬프네요. <laughs> 그렇습니다. 아, 다음은 아리는 어느 정도로 흉포한가요? 박지훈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만지면 <laughs> 이렇게 만지면 <laughs> 이렇게 아주 그냥 아주 그냥 흉포합니다. 털 빠진 거 관리는 어떻게 해주세요? 노랑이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. 아, 사실 아리한테 털 빠지는 거를 관리하라고 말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냥 네 마음대로 살아 이렇게 하고 그냥 제가 청소를 열심히 합니다. 네, 잘 닦고 잘 쓸고 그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<laughs> 장현진님께서는 아리한테 직접 물어보았습니다. 아리는 집사가 뭘 해줄 때 가장 좋고 뭘 할 때 가장 짜증나? 어? 자지 말고 대답해봐. 집사가 뭘 해줄 때 가장 좋고 뭘 해줄 때 가장 짜증나? 얘기. 아, 아씨! 덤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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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. 이빨, 이빨 안 넣어? 이빨 안, 이게 아주 그냥, 어, 항상 짜증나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리는 몇 살 때부터 선빵을 날리기 시작했나요? <laughs> 김다울님께서 정확히 기억하고 있습니다. 제가 데려온, 어, 삼 일 뒤에 자고 있는 저를 물기 시작하면서 밥 달라고 아주 그냥 못돼 처먹어가지고, 태생이 이렇습니다. 태생이 아주 그냥 못돼가지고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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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지마. 이게 진짜 씨. 요즘 좀 날씨 시원해졌다고 힘 되찾았다. 어? 너는, <laughs> 너는 힘 빠졌을 때 이뻐. 그냥 좀 지쳐있어. 이렇게 누워있으라고. 아, 진짜 씨. 다음. 아, 아리가 집사님을 좋아하나요? 그걸 언제 느끼세요? 존님께서. 너 나 좋아하니? 나 좋아해? 하지마. 좋아하냐고. 예, 사실 여기 조금 진지하게 말씀드리면, 어, 아리와 저는 좀 좋은 관계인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언제 한번 일이 있어서 이 박 삼 일 정도 집을 비운 적이 있어요. 물론 그동안에 친구가 와서 밥도 주고 이제 화장실도 치워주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 박 삼 일 뒤에 집에 돌아오니까, 어, 아리가 집에 있는 동안 내내 제 발 밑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떨어지질 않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머리를 이렇게 쓰담쓰담 해주니까 그르렁 그르렁 하면서 되게 제가 돌아온 걸, 어, 아주 잠깐 즐거워하고 이제 한 시간 뒤에 저를 다시 물기 시작했지만 뭐 그런 초, 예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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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 그냥 네, 어, 그랬던 적이 있네요. 네, 그렇습니다. 아리 귀엽당. 아리 잠꼬대 하나요? 한다면 어떻게? 큐큐큐큐 이렇게 뷰티풀, 아, 칼, 칼란초? 아, 네, 죄송합니다. <laughs> 좀 못, 못 읽겠네요. 아, 이렇게 올려, 아, 좀 또 사냥한다 또. 아리도 잠꼬대를 할 때가 있죠. 악몽을 가끔 꿀 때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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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씨. 아, 진짜. 잠깐만, 아리야, 잠깐만. 오, 오, 흥분했어. 으, 으. 아리야, 진정해. 잠깐만, 내가 뭐 했는데? 나 아무것도 안 했잖아. 어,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리는 잠꼬대 가끔 악몽을 꿀 때가 있습니다. 예, 누워서 이제 막, 어, 그럴 때는 아리가 막 이렇게 막 움찔움찔도 하고 몸부림도 치더라. <laughs> 다가오지 마. 예, 있습니다. 그럴 때, 어, 아리야 일어나, 아리야 일어나 이렇게 해서 깨우면, 어, 일어나자마자 저를 뭅니다. <laughs> 절로 가, 이씨. 아, 아, 빨리 진행해야 되는데. 으, 아, 아, 아리, 아, 씨. 아리는 왜 귀엽죠? 김효연님. 귀엽지 않습니다. 보십시오. 흉폭합니다. 아! 아리는 언제 착해져요? 착해져요? 배두현님. 착해지지 않습니다. 항상 이렇습니다. 어, 공통 질문이 있습니다. 성별. 아리는 놀랍게도 <laughs> 여자입니다. <laughs> 아, 그렇고요. 아리를 친구, 아리 친구를 들일 생각 없습니다. 어, 진짜 아픈지, 진짜 아픕니다. 하지마, 하지마. 아, 다만 아리가 장난칠 때랑 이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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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, 진짜. 아리가 장난칠 때랑 진짜 울 때랑 좀 구별은 하는 편입니다. 지금은 진짜 화가 났네요. 귀를 보시면 이렇게 화가 났다는 걸. <laughs> 좋아하는 것. 아, 아! 아리는 저를 좋아합니다. 이렇게 무는 걸 좋아합니다. 중성화 했습니다. 어, 무는 건, 예, 무는 건 저만 뭅니다. 딴 사람들은 다 무서워요. 아리는 겁이 많습니다. 아리가 좋아하는 장난감, 제 손가락입니다. 이거 보시면 제 손가락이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이 손가락을 아리가 물곤 합니다. 어, 입양 스토리. 아, 입양 스토리는 좀 긴데 이거 어떡하지? 아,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났어. 아, 일단 일 부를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 새끼야. 뭐 또 이 새끼, 뭐, 뭐, 이 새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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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. 이놈의 새끼.